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한번 비공식 굿즈 중에서 이제 포카 소개를 할 건데요. 이제 제가 그리고 비공식 굿즈 중에서 소개를 안 드린 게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다음 영상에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일단은 제 포카들은 여기에 이렇게 다 있는데요. 어둡죠? 일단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 있어요. 얘를 뽑아서 네. 이렇게 있는데 차근차근 하나씩 일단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은 먼저 이거 두 개. 얘네는 놔두고 이거는 스티커를 제가 접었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도안이 진짜 이게 원래 스티커를 다 버려서 썼는데 얘들만 살린 거거든요, 제가. 남준이, 뒤에는 윤기, 지민이, 뒤에는 정국이. 국짐 되게 마음에 들고요. 형라인도 되게 마음에 듭니다. 첫째, 둘째, 아니, 네, 둘째, 셋째. 아니, 둘째, 넷째 아닌가? 호석이가 생일이 빠르니까. 그리고 이거는 폴라로이드 형식 포카인데 8장, 8장에서 총 16장이에요. 너무 두꺼워가지고 두 개를 반으로 나눴어요. 정확히 반. 얘를 소개를 하려면 되게 오래 걸리겠다. 그죠? 일단 먼저 이건 정국이. 오늘따라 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거 불타오르네. 다 트위터 사진이에요. 전부 다. 아니지? 반은 트위터고 반은 아닐 거예요. 이거는 불타오르네 무비 메이킹 지민이. 이거는 일본 아미 트위터에 올라온 건데 아무튼 콘서트 때고요. 이거는 런 때고, 이거는 영포에버 자켓 촬영 태형이고 단체. 이건 태현이 4분할, 이건 태형이 6분할. 이렇게 진짜 예뻐요. 실물이 훨씬 더 예쁜데 이게 좀 전에 오래된 거는 너무 스크래치가 많이 나서 그 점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 태형이가 제일 많아요. 이때 태형이가 최애는 아니었는데 태형이 4분할이 제일 많더라고요. 그리고 태형이, 태형이, 태형이. 원래 제가 이 도안으로 판스를 발주하려고 했는데 해상도가 떨어져서 안 되더라고요. 정국이, 지민이. 지민이 여기 사인도 이렇게 있고, 그래도 지민이. 되게 도안 만드신 분들이 되게 다 잘 만드셔가지고. 그 다음은 요거, 요 도안. 되게 빡빡하게 들어갔어요. 진짜. 한 OPP당 7장 들어가 있고요. 아닌 것들도 있어요. 석진이가 제일 앞에 있는 거는 7장 들어갔고, 단체가 있는 거는 기본 9장 정도 들어갔을 거예요.
이거 진짜 예뻐가지고. 근데 여기 여백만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나이순이고요. 진짜 예뻐요. 그 다음은 이거 푸마뗀 것 같은데. 굿즈 소개하고 너무 오랜만에 꺼내보니까 제가 조회수를 80이 넘었더라고요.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구독자는 원래 17명이었는데 한 명이 줄었어요. 진짜 팬덤에서도 언팔 되게 많이 하시는데 할 거면 제대로 하시고 그냥 안 할 거면 아예 하지를 마세요. 늘었다가 줄면 되게 기분 나쁘거든요. <clears throat> 구체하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당하면 되게 기분이 좀 안 좋아요. 그러니까 할 때 좀 제대로 해주세요. 이 영상 보시면 아마 찔리실 거예요. 그리고 구체 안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이 도안 진짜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하는 도안이에요. 진짜로 진짜 예쁘게 나왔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아, 진짜 너무 예뻐요. 특히 이번 런 때가 좀 쩔었긴 했죠. 하지만 저는 불타오른 애가 한 10배? 20배 정도 좋았던 것 같아요. 특히 우리 지민이 흑발 너무 좋았어요. 오늘 트위터 보셨나요? 남준이 드디어 투톤을 없앴다고 하네요. 얘는 10장 들어갔어요. 아이고. 뭔가 혼마분들 굿즈 소개하는 것 같아. 진짜 도안이 진짜 예뻐요. 근데 뒤로 가면 갈수록 안 예뻐요. 앞에 두 도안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솔직히 요 두 사진은 너무 뻔하잖아요. 요 세 사진은. 그래서 요거 세 개는 시즌 그리팅 뒷면 공통입니다. 얘네들을 다시 OPP에 넣어야 한다니 말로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그거는 단체만 모은 거고요. 몇 장인지 정확히 세보진 않았어요. 딱 9장이네요. 제가 말했던 거 그대로. 이 또한 진짜 예쁘지 않나요? 진짜 예쁘죠?
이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얘도 너무 그렇고 이거 두 개 진짜 예쁘죠? 진짜 예뻐요. 뭐지? 석진이가 똑같은 건 기분 탓인 건가? 아, 얘네 너무 예뻐요. 얘 진짜 예쁘죠? 이거 가요대전인가 그때일 거예요. 얘네 두 개는 뭐 너무 뻔하니까. 아, 그리고 제가 굿즈 정리법을 또 찍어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clears throat> 뭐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제 서랍이 있어도 카메라 설치도 안 되고 핸캠으로 항상 들고 있어야 되니까 그게 좀 그렇더라고요. 일단 그 다음은 요거. 요것도 되게 빡빡한데요. 요거 푸마일 것 같아요. 이건 앞에 놓자. 너무 쌓였다. 뒷면은 이렇습니다. 이건 실제 포카들이에요. 진짜 예쁘죠? 이게 화질이 진짜 좋거든요. 제가 굿즈 소개에도 말씀드렸듯이 진짜 예뻐요. 이게 화질이 겁내 좋아요. 요거는 서머 패키지. 이게 완전 리즈인 것 같아요. 이거 썬베를 못 샀거든요. 너무 살 수는 있었어요. 지마켓에서 파는데 너무 7만 얼마까지 가격이 올라가서 단가보다 훨씬 비싸가지고. 이거는 이제 같은 재질인데 단체만 모아놓은 거예요. 이게 포카가 찢어졌어요. 아, 뭐래. OPP가 찢어져가지고. 이거는 일본 아이니쥬. 이것도 일본 아이니쥬. 이건 그냥 아이니쥬 팬사 때. 2015년 시즌 그리팅 런 때. 이거는 화양연화 파트 2 블루 버전일 거예요. 나이순입니다. 오늘따라 너무 어둡네요. 왜 그러지? 석진이, 아, 맞다. 굿즈 후기 하나 안 찍은 거 있는데 항상 까먹어요, 저는. 찍을게요. 이거 끝나고. 이거는 피치 버전 저 개인적으로 제일 이뻐요. 특히 태영이랑 석진이랑 윤기. 요거는 쩌러 투명 포카. 투명 포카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아끼지는 않아요. 근데 아끼는 게 있긴 있어요. 요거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석진이, 윤기, 호석이. 태영이 너무 이쁘게 나왔죠? 정국이.
네, 죄송합니다. 요거는 제가 제일 아끼는 투명 포카예요. <clears throat> 사인 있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제가 요거 옷 입고 찍은 거 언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좀 늦덕이라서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특히 지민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윤기랑 호석이랑 태형이는 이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석진이, 윤기, 호석이, 남준이. 남준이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던지 아니면 앞머리를 내리던지 그게 제일 짱인 것 같아요. 지민이 너무 이뻐 진짜. 진짜 너무 이뻐. 태형이, 정국이 진짜 너무 이쁘다 진짜. 애들 너무 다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파트2 블루 사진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들어있어서. 요거는 투명 포카 단체. 얘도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이거 솔직히 너무 유치하지 않나요? 이런 거 진짜? 들어있길래. 네, 그 다음은 이렇게 다 타그룹이고 요거 소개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네임카드 2개, 네임카드 2개 있고 나머지는 다 팔았나? 버렸나 할 거예요. 네, 아무튼. 근데 나머지 다 어디 갔지? 버린 건 아닐 텐데 설마 제가 그냥 버렸겠어요? 이렇게 2개, 뒷면 아무것도 없고요. 요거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여기 끼워놨거든요. 정국이 맨날 보면서 공부하고 막 그래요. 근데 제가 옛날에 되게 많았어요, 뭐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근데 아마 없을 건데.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포카소개 모두 끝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안녕.